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주님을 찬송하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주 우리의 주님이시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여 내시는 주님이시다. 진실로 하나님이 그의 원수들의 머리를 치시니 죄를 짓고 다니는 자들의 덥수룩한 정수리를 치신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내 원수들을 바산에서 데려오고 바다 깊은 곳에서 그들을 끌어올 터이니 너는 원수들의 피로 발을 씻고 네 집 개는 그 피를 마음껏 핥을 것이다. 하나님, 주님의 행진하심을 모든 사람이 보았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서 성소로 행진하시는 모습을 그들이 보았습니다. 앞에서는 합창대가, 뒤에서는 현악대가, 한가운데서는 소녀들이 소구치며 찬양하기를. 회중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합니다. 맨 앞에서는 막둥이 베냐민이 대열을 이끌고 그 뒤에는 유다 대표들이 무리를 이루었고 그 뒤에는 스불론 대표들이, 그 뒤에는 납달리 대표들이 따릅니다. 하나님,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발휘하셨던 그 능력을 다시 나타내 보이십시오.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성전을 보고 뭇 왕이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갈대숲에 사는 사나운 짐승들과 뭇나라의 황소떼 속에 있는 송아지떼를 꾸짖어 주십시오. 조공받기를 탐하는 무리를 짓밟으시고 전쟁을 좋아하는 백성을 흩어주십시오. 이집트에서는 사절단이 온갖 예물을 가지고 오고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서둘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세상의 왕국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주님께 노래하여라. 하늘, 태고의 하늘을 병거타고 다니시는 분을 찬송하여라. 그가 소리를 지르시니 힘찬 소리다. 너희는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여라. 그의 위엄은 이스라엘을 덮고 그의 권세는 구름 위에 있다. 성소에 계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시다. 그는 당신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영광을 나에게로, 다른 대상에게로 돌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주님께 기쁨과 감사로 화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다면 나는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을 가로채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만 기쁨과 감사로 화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분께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